식단 조절과 식이요법, 물론 인슐린과 글루카곤 시스템을 이용한 다이어트 방식입니다. 물론 지방은 제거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식단 조절, 식이요법은 인슐린과 글루카곤을 이용해서 지방을 제거합니다. 하지만 노화가 촉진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의 스프린트 인터벌 트레이닝입니다. 스프린트 인터벌은 십오 초간의 전력질주, 사십오 초간의 휴식, 이것을 스물네 번 반복하는 아주 짧고 폭발적인 운동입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다이어트를 해야겠다, 지방을 제거해야겠다, 그러면 식단 조절을 가장 먼저 생각하십니다.